자, 반갑습니다. 유월 십이일 어, 오늘도 어김없이 오늘 급등한 종목 그리고 내일 또 급등할 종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급종 내또종의 어, 인기가 나달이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아무래도 또 실적이 또 뒷받침이 됐겠죠. 그래서 오늘 바로 볼 종목은 어, 일단 리뷰죠. 예, 리뷰입니다. 어제, 어제 말씀을 드렸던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 요 종목이죠. 예, 대성엘텍. 대성엘텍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강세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처음에 상한가가 나왔던 이 종목이 눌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위너스 채널입니다. 채널 한번 혹시 저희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간 종목이 어떤 거냐? 모트렉스가 상한가를 갔죠. 근데 모트렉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무중 한 방 때리고 난 다음에 오늘 갭이 십구 퍼센트로 떠가지고 정확하게 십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갔습니다.
어, 칠공사가 있는데. 네네.
맞죠? 예, 근데 대성엘텍은 오늘 영 점 오로 시작해서 고점 이십팔 퍼센트로, 즉 이십칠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네,
이십칠 퍼센트. 어떠세요, 여러분들? 이게 찐대장 아니야? 예, 이십칠 퍼센트 올라갔다니까.
아, 그러니까 혹시
그래서 오늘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드신 분들이 계셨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종목이 어, 전일 말씀드린 걸로 말씀을 드립니다. 전일 말씀드린 게, 어, 엠투아이라는 종목이죠. 엠투아이. 그죠? 엠투아이도 오늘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시작해서 사 점 육구 퍼센트까지 시작을, 까지 올라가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예, 오, 오 퍼센트 이상, 어, 수익권이 나와줬습니다.
바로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오급종 내또종에서 이렇게 진행하는 종목들, 어, 잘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었죠. 그 종목은 성도이엔지인데 이 종목은 제가 빠질, 빠질 때마다 한 번씩 모아 보시라고 살짝 언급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 살짝 빠졌네요. 그래서 오늘 어쨌든 수익 나신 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 오늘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전에 자율주행 관련주들 말씀을 드렸는데 현대차, 그다음에 기아 자율주행 관련해 가지고 사 단계 기술 적용이 어, 시작이 됐다. 요거 때문에 자율주행차가 테마가 상승이 했, 상승을 했습니다. 그죠? 그럼 결국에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자율주행도 어떻게 보면 자동차 안에 포함이 된 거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자동차, 어, 흐름 섹터를 앞으로 강세를 예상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다음에 두 번째 뉴스는, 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식량 위기 경고 때문에 요거 식량 관련주들이 잠깐 반짝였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뉴스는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락했고, 요거 때문에, 어, 반도체 주들이 조금, 어, 힘을 못 쓰고 있죠. 그래서 중국도 이런 것 때문에, 어, 반도체 관련주들이 하락이 나오고 있고, 다음에 경기 침체 우려로 미장이 빠졌는데, 그죠? 그것 때문에 은행 관련주들도 당연히, 어, 금리 급등 때문에 어, 건전성 악화라든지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조금 어, 약세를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뭐 모트렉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당연히 자율주행 관련주로 올라간 거고요. 어, 여기에서 잠깐 내일 단타를 칠 만한 종목을 살짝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그 종목은 뭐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오늘 충분히 시세가 나와줬는데 나와줬는데 꼬리도 길고 위아래로 꼬리가 길죠. 그래서 어느 정도 저는 매집이 있었다고 보고요. 어, 이렇게 봤을 때 다시 한 번 더 단타 칠 구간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짧게 먹는 거예요. 짧게. 근데 만약에 내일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간다 하면은 패스 하시면 됩니다. 내일 아니고 월요일이죠. 예, 저는 충분히 단타 칠 구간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관심 종목으로 킵해 두셔서 움직임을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죠? 다음에 오늘 올랐던 거부터 찾아볼게요. 마이더스 에이아이가 어, 월봉상 이십일선, 그죠? 요거 주황색이 월봉상 이십일선이거든요. 다음에 일봉상 이십일선까지 같이 겹치는 구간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상한가가 나와줬는데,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간 이유는 에, 태국이 전일부로 마리화나 개인 재배 허용 소식으로 이 마이더스 에이아이가 원래 마리화나 관련주였죠. 그래서 그걸로 갑자기 장막판부터 시작을 해서 십사 시 이십 분, 두 시 이십 분부터 해가지고 갑자기 상한가를 만드는 모습이 연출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 소니드라는 종목이 있죠. 예, 소니드가 아이오티 관련해 가지고 어썸마켓, 예, 요거 솔루션 개발 때문에 어, 엠오유 체결 소식으로 갑작스럽게 어, 상승이 나와줬는데, 이런 종목들은 사실 붙기가 어렵죠. 그렇죠? 예, 차트가 그렇게 이쁜 종목은 아니었습니다. 뭐 그래서 오늘은 사실상 자율주행의 날이었고, 어, 자율주행 관련주로 어, 수익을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오른 종목은 오파스넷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어, 한동훈 어, 법무부 장관이죠. 예, 이 사람이 앞으로 정치 지도자 관련해 가지고 어, 가능성이 있다. 어, 요걸로 오늘 올랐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른 종목들은 요렇게고, 결과적으로 어, 자율주행이 오늘 완벽하게 시장을 지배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그래서 월요일에 단타 칠만한 종목은 일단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살짝 언급을 드렸고, 어, 두 번째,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음, 조금 고심을 많이 했어요. 국전약품입니다. 네, 국전약품입니다. 자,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이게 매집 음봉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세게 들어왔는데 지금 주가가 그대로, 예, 거래량이 그대로 빠지면서, 그죠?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면서 하락한 게 아니죠. 그래서 요거 어느 정도 N자형 반등 요런 식으로 기대를 해줄 수 있지 않나, 예, 스윙형으로 한번 보시라고 언급을 드립니다. 다음에 한 종목 더 언급 드릴게요. 오늘도 아미노로직스라는 종목입니다. 아미노로직스라는 종목이 지금 월봉상 이십일선 구간 보시면 월봉상 이십일선 구간을 돌파를 해주면서 추세를 유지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구에 이 구간을 유지해준다면 한 번 더 빵 하고 터뜨려 주지 않을까. 지금 어떻게 보면 계단 형태로 가고 있죠. 예, 계단 형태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이제 조금 시작을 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 않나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종목을 살짝 언급을 드려보고요. 어, 대응은 위원님들께서 하시는 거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같은 경우는 어, 밑으로 빠지는 게 아니고 위로 이렇게 유지를 해줄 때 단타를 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언급을 드리고 오늘도 오급종, 내또종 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수익 나신 분들 대성엘텍으로 완전 대박 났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는 월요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